좋아요, 구독, 골든벨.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썰을 하나 풀려고 합니다. 주제는 국어와 수학의 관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예전부터 하고 싶었는데 오늘 용기를 내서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초등학생들이 이제 수학 문제를 풀 때 국어적인 영역과 수학적인 영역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게 국어적인 영역이고 수학적인 영역인지 문제를 통해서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3학년 2학기 문제, 분수 문제인데요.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공을 24m의 높이에서 떨어뜨렸습니다. 그 공은 떨어진 높이에 8분의 3만큼 튀어오르는 공입니다. 공이 첫 번째로 튕겨 올라갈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시오. 다시 한번요. 공을 24m의 높이에서 떨어뜨렸습니다. 그 공은 8분의 3만큼 튀어오르는 공입니다. 그 공이 첫 번째로 튀어오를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있어요. 초등학교 3학년 분수 문제, 공부해보신 학생들 또는 옆에서 지도해보신 어머님들은 많이들 보셨을 만한 문제일 거예요. 제가 어떤 학생이랑 이 문제를 같이 공부하는데 그 학생이 이 문제를 아예 풀지 못하더라고요. 왜 풀지 못했을까요? 이게 무슨 말인지, 무슨 뜻인지, 무슨 상황인지 머릿속에서 그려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학생인 경우에 다른 선생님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거의 모든 문제를 바로 풀어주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 학생에서 부족한 부분만 도와주고 나머지는 학생이 풀게 기다려줍니다. 제가 보았을 때 그 학생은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는 것 같아서 그림을 그려줬어요. 자, 그 학생 책의 문제집에 이렇게 그림 그렸어요. 이렇게 그림. 이렇게. 공이 여기 있는 거죠. 자, 이 높이가 24m다. 순신아 알겠지? 그 다음에 8개로 쪼갰어요. 이렇게 8개로.
자, 여기가 바닥이야. 공을 떨어뜨리면 당연히 하늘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바닥으로 떨어지겠지? 떨어지고 튕겨 올라가겠지? 근데 공마다 탄성이 다르기 때문에 올라가는 비율은 다를 거야. 어쨌든 8칸 8분의 3만큼 튀어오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인데 8분의 3만큼 튀어오른다. 이렇게. 즉 하나, 둘, 셋. 여기까지. 물론 그 다음에도 계속 계속 이렇게 튕겨 가서 점점 높이가 낮아지긴 하지만 일단 문제에서는 여기가 첫 번째로 바닥에 닿고 튕겨 올라갔어요. 여기가 스톱! 여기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시오. 그래서 이 학생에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고 문제 뜻을 알려주고 답을 구해라 라고 제가 한 번 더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조금 있다가 그 학생이 쓴 답은 뭐라고 썼냐면 9m라고 답을 썼어요. 9m는 무엇이죠? 이 길이에요, 이 길이. 24를 8개로 쪼개면 한 칸에 24 나누기 8, 3m씩이에요. 3, 3, 3, 3, 3, 3, 3, 3. 8분의 3만큼 튀어올랐다. 아, 8분의 3. 8분의 3이 튀어올랐다. 3칸, 3, 3, 3. 아, 답은 9m구나 라고 답을 썼어요. 물론 어떤 문제는 튀어 올라간 거리만 물어보는 문제도 있어요. 튀어 올라간 몇 미터 튀어 오릅니까? 이런 문제도 있어요. 만약에 몇 미터 튀어 오릅니까? 라고 물으면 9m가 맞는 답이에요. 그런데 이 문제는 움직인 거리, 처음부터 바닥에 닿고 튀어 올라갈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물어봤기 때문에 정답은 24m 내려가고 그 다음에 튀어 올라간 거 9m. 그 답은 33m가 정답이죠. 자, 이게 실제 있었던 사례인데요. 제가 이제 이 학생을 보고 9m라고 답을 쓴 거 보니까 아, 이 학생은 분수를 이해 못하는 건 아니구나.
24의 8분의 3은 9라는 것을 계산할 수 있는 거죠. 물론 너무 친절하게 너무 쉽게 그림을 잘 그려준 것도 있지만 어쨌든 이 9는 학생 본인 스스로 했어요. 이걸 보고 아, 이 학생은 수학적인 문제는 아니구나. 아직도 답을 9m라고 쓴 거는 이 학생은 국어적인 문제가 있다. 질문에서 움직인 거리 무엇이 중요하겠어요? 시작과 끝. 시작이 여기고 끝이 여긴데 이 학생이 움직인 거리라는 단어를 자세히 안 본 것도 있지만 그냥 움직인 거리는 떨어진 건 별로 의미가 없어. 그건 그냥 공짜야, 공짜. 자동으로 떨어져. 그러니까 움직인 거리는 튕겨 올라간 걸 움직인 거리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예. 튕겨 올라간 과 움직이는 건 이동한 거 아니겠습니까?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러니까 움직이다라는 단어에 대해서 정확한 어휘력이, 국어 실력이 아직 안 돼 있는 거죠. 실제로 학생들 가르치다 보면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학생과 움직인 거리는 튕겨 올라간 게 아니고 시작부터 끝까지 전부 다 물어보는 거다 라고 제가 그 단어의 뜻, 국어적인 의미까지 설명해줘서 겨우 정답을 33m로 수정하고 마무리하기는 했습니다. 제가 학생들과 특히 초등학생들 수업을 하다 보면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은데요. 대부분 학생들이 아예 답을 못 쓰거나 아니면 이상한 답을 쓰는 이유는 일단은 이게 무슨 뜻인지 머릿속에서 안 그려져요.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어요. 또는 자기 멋대로 문제를 바꿔버립니다. 자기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결국 이제 문제가 무슨 뜻인지 모르기 때문에 문제를 못 푼다는 거예요. 저는 그럴 때마다 모든 문제를 한 문제 한 문제 다 이렇게 이 문제는 이런 뜻이다, 주어진 조건은 이거다, 이걸 가지고 네가 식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계속 이제 문제를 해석해주고 상황을 설명해 주는 역할을 많이 해줘요. 이거를 오래 다니는 학생들은 몇 년씩 해줘요. 그럼 몇 년 후에는 많이 좋아지기도 합니다.
좋아지고 나서 보람도 있는데 한편으로는 내가 수학 선생인가 국어 선생인가 좀 헷갈리기도 해요. 결과적으로 <laughs> 이런 건 수학적인 영역인데 상황 설명, 단어 해석은 국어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결국 국어와 수학을 둘 다 가르치는 거죠. 예. 그래도 어쨌든 국어와 수학이 단절된 게 아니고 상호 연결된 거니까 어쨌든 기쁨을 가지고 가르치긴 합니다. 제가 지금 조금 자극적일 수도 있긴 한데요. 비난하는 게 목적은 아니고 영어 유치원 이야기를 잠깐 하려고 합니다. 어떤 문장제 문제가 주어졌을 때 스스로 잘 푸는 아이들이 있고 스스로 못 풀거나 엉뚱하게 푸는 학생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런 사례는 5학년, 6학년 또는 중학생인데도 이 말뜻을 못 알아듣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죄송한데 특히 조금 남학생들이 좀 많아요. 네. 그때마다 얘네들은 왜 지금 5, 6학년 중학생인데도 이게 그렇게 대단히 어려운 문장도 아닌데 왜 이걸 못 알아들을까? 너무 궁금했어요. 저는 궁금하면 좀 이렇게 좀 찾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물어봤어요. 너 집에서 책은 보니? 책 읽는 거 싫어하니? 너는 무슨 종류의 책을 보니? 예, 그렇게 물어보면 대부분 책을 잘 안 봅니다. <laughs> 책을 대부분 안 보거나, 예, 봐봤자 잡지 아니면 만화 그런 것만 그냥 조금 조금 보거나 말거나 그렇습니다. 예. 한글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국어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별로 안 읽기 때문에, 국어 실력이 부족해서 수학 문제 풀 때, 문장에 대한 해석을 잘 못하는 거죠. 그런데 집에서 책을 잘 안 봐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 책 좀 많이 봐라. 어? 책 좀 많이 봐라. 꼭 수학뿐만 아니라 너 책 봐서 종합적 사고력을 넓혀야, 그래야 수학도 공부하고 사회과학도 공부하고 다 할 수 있다. 책 보란 이야기를 많이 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만 가지고는 뭔가 좀 부족해요. 이 아이들이 지금 초등학생 시절을 책을 별로 안 봐서 과연 이런 문제가 생겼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생각하고 더 물어봤어요. 초등학교 입학 전, 그러니까 유아, 영유아 시절하고도 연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제가 뭐 유치원 다니기 전에 집에서 엄마랑 어떻게 지냈는지까지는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유치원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제가 일하는 이 지역은 절반 이상 대부분 많은 학생들이 영어 유치원을 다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국어가 약한 아이들 대부분 다 영어 유치원 출신인데, 그렇다고 영어 유치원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문제가 전혀 없이 국어를 잘하는 학생들도 있었어요. 물론 그런 학생들 대부분은 뭐 여학생이긴 한데, 그 학생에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어렸을 때부터 엄마 아빠랑 서점을 많이 가서 서점에 가서 자기가 원하는 책을 다 사주고 집에서 엄청나게 많은 독서를 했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일단 생물학적으로 여자아이들이, 여학생들이 남학생들보다 언어가 좀 더 좀 발달되어 있습니다. 일단 본능적으로 또는 생물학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자는 관찰력이 좀 더 발달되어 있고요. 여자는 귀가 좀 더 발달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를 보면 보통 여자들은 무슨 내용이 어떻게 어떻게 전개되는지 거의 다 그 스토리를 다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남자들은 그 스토리 잘 기억 못 하거든요. 아, 재밌었다, 화끈했다, 또는 어떤 액션 장면이 흥미로웠다, 이렇게 그냥 재미, 즐거움만 기억에 남고, 대신에 여자들은 어떤 그 스토리를 더 중시하는 그런 좀 어떤 성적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여학생들이 뭐 국어, 영어 좀 문과적 성향이 강하고, 남학생들은 뭐 수학과 이과적 성향이 강한 거랑 연관이 있는 것 같긴 해요. 제가 영어 유치원 이야기를 드리는 핵심적인 이야기는 영어 유치원 때문에 아이들이 이렇게 수학을 못한다 그런 것보다는 모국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초등수학하고 중고등수학하고 큰 차이점은 초등수학에는 별다른 기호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라비아 숫자 0, 1, 2, 3, 4, 5, 6, 7, 8, 9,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 다음에 괄호, 별다른 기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언어, 국어로 합니다. 국어. 모든 설명과 모든 문제를 국어로 다 표현해요. 그런데 중학교, 고등학교 수학으로 가면 국어를 기호로 대신합니다. 길게 안 쓰고요. 선분, 직선, 절대값, 그 다음에 중괄호, 대괄호, 그 다음에 미지수, XY, 그 다음에 고등학교 가면 뭐 limit, 시그마, 뭐 더 고등학교 수학 가면 더 심각하게 기호가 많죠. 기호는 결국 언어의 약속인 거죠. 근데 초등 과정까지는 그런 기호가 본격적으로 나오진 않고 대부분 다 한글로, 그러니까 국어로 써 있는데, 수학은 결국 논리적인 영역이잖아요. 논리. 옳다, 그르다, 맞다, 아니다. 논리적인 영역은 모국어의 발달로 시작됩니다. 모국어가 자리를 잡아야 모국어를 통해서 사고가, 논리가 시작됩니다. 학생들 문제 풀 때 못 풀거나 엉뚱하게 푸는 아이들은 이 문제에 대한 인식이 안 되는 거예요. 문제가 무엇을 요구하는지, 문제에서 주어진 미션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니까 자기 멋대로 생각하거나 아니면 사고를 포기하는 거예요. 문제가 무슨 뜻인지, 뭘 요구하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그때부터 머리가 팡팡팡 돌아가기 시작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수학은 아예 할 수가 없는 거죠. 수학을 잘하는 학생치고 국어를 못하는 아이들은 없습니다. 일단은 국어가 먼저예요. 국어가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탄탄해야 그 다음에 논리도 공부하고 사회과학, 상식도 공부하고 그 다음에 뭐 외국어도 공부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 영어 유치원 말씀을 드린 이유는 모국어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야 그때부터 수학적 학습이 시작되고 외국어 학습도 시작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5세, 6세, 7세 그때 한참 막 언어가 발달할 그런 시기에, 즉 언어뿐만 아니라 사고가, 논리력이 발달할 시기에 영어 유치원 또는 영어에 너무 많이 오픈되면 영어 학습하기 버거워서 모국어와 그에 따른 수학적 개발, IQ가 잘 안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IQ 얘기하니까 좀 무섭죠? 더 쉽게 표현하면 영어는 엄청 잘하는데 수학을 엄청 못하는 아이들 꽤 많습니다. 그런 아이들은 국어도 잘 못합니다. 근데 어렸을 때 그 영어 엄청 잘했던 게 만약에 고등학교 때 어른 때까지도 엄청 잘할까? 저는 의구심이 듭니다. 어렸을 때 샬라샬라샬라 영어로 말하는 거 보면 다른 또래 아이들보다 엄청 잘한다고 느낄 수 있지만 결국 모국어가 안 되고 논리력이 안 되는 아이들은 높은 수준의 영어, 외국어 과연 할 수 있을까요? 결국 그런 학생들은 고등학교 때 또는 어른 됐을 때 나보다 한참 영어 못하는 아이랑 어른 됐을 때 별 차이 안 날 수도 있어요. 실제 그런 사례도 많이 있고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좀 잘한다고 뭐 끝까지 이미 뭐 excellent 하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많은 어머님들이 영어 유치원에 대한 환상이 있는데 당연히 좋죠. 좋은 기회죠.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공부가 아닌 생활로 언어를 배우는 게 정말 큰 축복이죠. 다만 단점도 있다. 그거에 대해서 알고 보내라. 그리고 각오를 해라. 그리고 어머니들께서 개인적으로 그만큼 헌신을 해야 된다. 무슨 말이냐면 영어 유치원 다니면 일반 유치원 다니는 것보다 확실히 영어 실력이 늘긴 늘 거예요. 그럼 영어가 는 만큼 국어나 수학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저는 줄어든다고 봅니다. 어머님들은 그런 생각 안 할걸요? 영어 유치원 보내면 영어는 늘지만 수학하고 국어를 왜 손해봐? 그냥 똑같은 거지. 어머님들을 보통 보면요, 국어하고 수학을 너무 우습게 생각하십니다. 국어 뭐 그거 별거 있어? 그냥 보면 다 아는 거 아니야? 수학 그거 뭐 별거 있어? 그거 산수잖아. 그냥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하면 되는 거잖아. 그렇게까지 표현은 안 하지만 무의식 속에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수학이 얼마나 난해하고 깊은 의미가 있고 초등과정 때 어떤 걸 해놔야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도 무리 없이 학습 가능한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어쨌든 수학의 출발은 모국어다. 국어다. 국어가 안 되면 수학은 학습이 안 된다. 왜? 초등학교 과정에서는 다 국어로 수학이 설명되어 있기 때문에. 예, 국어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영어 유치원 보내시는 건 좋은데 국어와 수학이 그만큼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 돼요. 유치원 다녀와서 집에서 더 많이 국어책을 읽어주고 수학 공부도 소홀히 하지 않고 영어 때문에 손해보는 게 없도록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어머님들 많이 만나보면 예전에는 예를 들어서 뭐 초등학교 한 3, 4학년 때까지 엄청나게 무식하게 영어 공부를 많이 시킵니다. 막 거의 막 올인 비슷하게. 그래서 영어를 뭐 거의 다 떼놓겠다. 뭐 영어 걱정 안 할 수준까지 만들어 놓겠다. 그리고 영어에 대해서 한시름 놓고 영어가 다 이제 해결됐으면 뭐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4학년, 뭐 5학년 이때부터 뭐 수학 공부를 시작하겠다. 뭐 이런 전략을 가지신 분들도 꽤 있었어요.
그게 이상적으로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거 그렇게 쉽지 않고요. 실패할 확률이 꽤 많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영어는 지금 당장 많이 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어요. 나중은 모르겠어요. 근데 영어에 너무 그렇게 하다 보니까 국어, 특히 수학에 너무 소홀해서 지능 개발이 너무 안 돼서 논리적 사고력이 너무 떨어져 있어가지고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때부터 수학 공부 아무리 본격적으로 막 시켜도 수학 실력이 안 만들어져요. 아이가 수학을 싫어해요. 괴로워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수학을 포기합니다. 그런 사례 많이 봤습니다. 정말입니다. 뭐든지 지나치면 안 됩니다. 제가 영어를 공부를 하지 말라 그런 뜻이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균형 있게 가야 돼요. 너무 지나치게 한쪽에 쏠리면 안 됩니다. 제가 학생들을 가르칠 때 아이들 <laughs> 문제 푸는 거 보면요, 문장을 안 읽어요. 문장을 안 읽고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답을 써요. 참 신기하죠? 그러면 그 학생 문제를 어떻게 푸느냐? 그림하고요, 숫자만 쳐다봐요. 정확히 말하면 문제를 보긴 봤어요. 그냥 쓱. 그리고 자기는 자세히 봤다고 착각에 빠져요. 나중에 확인해 보면 문제 뜻을 못 알아들었더라고요. 그 아이는 그러니까 한글이 싫은 거예요. 한글과 친숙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안 볼 수는 없으니까 휘리릭 보는 겁니다. 근데 어머님들은 잘 모를 거예요. 제가 제발 독서 좀 많이 시키세요 라고 상담 전화하면 우리 아이 집에서 책 많이 보는데요? 맨날 앉아서 책 보는데요? 하루 종일 책만 봐요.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해요. 근데 왜 그렇게 수학은 못 푸냐고. 그거는 일단은 논리적 사고가 안 되고 지문을 읽을 때 논리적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책을 읽을 때 예를 들어서 뭐 동화 아니면 뭐 어떤 스토리가 있는 그냥 그런 책들만 골라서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역사, 사회, 과학, 상식 이렇게 다양한 장르를 읽고 문학뿐만 아니라 비문학 책까지 다양하게 보는 습관이 있어야 됩니다. 책을 읽을 때 스토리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구체적인 팩트 하나하나를 파악하는 훈련 중요합니다. 그게 되는지 어머니들께서는 체크해야 돼요. 물론 어머니들, 옛날 엄마들은 반만 했으면 됐는데 요즘 엄마들은 그것까지 하려니까 너무 할 게 많긴 하죠. 어쨌든 원칙은 그렇다고요.
누가 누가 했는지, 뭐 했는지, 언제, 무엇을, 뭐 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그걸 왜 했는지, 그런 거를 뭐라 하죠? 육하원칙. 예, 그런 거 하나하나 볼 수 있는 독서 훈련이 필요합니다. 더 쉽게 말씀드려서 속독, 다독 좋죠. 그런데 저는 정독이 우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정독이 안 되는 상태에서 속독과 다독 별로 의미 없다 생각해요. 그냥 속독하고 다독만 하면 그냥 전체적인 그냥 줄거리는 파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멀리서 숲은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숲 안에 있는 나무 하나하나는 못 보는 겁니다. 전체 숲도 볼 줄 알아야 되고 나무 하나하나도 볼 줄 알고 나무 하나하나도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정독하는 훈련 되게 중요하고요. 국어가, 언어가 이렇게 중요한데 만약에 우리 아이가 지금 3학년이다, 5학년이다. 근데 자세히 보니까 책도 안 보고 국어 실력이 부족해서 수학 문제, 단순한 계산을 하는데 왜? 단순한 계산은 숫자만 있으면 되니까. 근데 응용 문제부터는 안 되더라. 안 되는 이유가 무슨 뜻인지 파악도 안 되니까 시작도 못 하더라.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겠어요? 옆에서 어머니께서 문제를 이렇게 소리 내어서 읽어주기만 해도요, 큰 도움이 됩니다. 아이들은요, 그만큼 문제를 읽기 싫어해요. 한글을 읽는다, 특히 재미없는 수학 문제를 읽는다, 굉장히 큰 고통이에요. 어른들에게 비유를 든다면 예를 들어서 성경책, 불경책 이런 거 다 요즘엔 다 한글로 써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뭐 기독교와 관련 없는 분이 한글로 되어 있는 성경책 읽으면 그게 뭔 말인지 아시나요? 또는 교회 다니시는 분이 불경책 읽으면 그게 무슨 말인지 바로바로 이해되시나요? 힘들어요. 한참 생각해야 돼요. 그거랑 비슷해요. 지금 한글은요, 그냥 발음 기호예요. 그냥 영어 사전에 나와 있는 발음 기호처럼 그냥 아이들은 쭉 읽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도 모르면서 읽는 거예요. 문제를 풀어내는 애들은 무슨 말인지 알고 푸는 거고, 모르는 애들은, 못 푸는 애들은 모르면서 읽은 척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집에서 어머님이 그런 경우는 일단은 문제를 그냥 소리 내어서 천천히 한 글자씩만 읽어줘도 읽어주는 순간 아이가 아, 뭔 말인지 알겠어. 내가 풀게 엄마. 이런 경우 진짜 많아요.
또는 그렇게 해도 모르겠다. 그러면 좀 손이 가고 힘들겠지만 상황 설명을 그림을 이용한다든지 자세하게 상황을 이야기해 주는 수밖에 없어요. 이 과정을 수없이 반복하면 국어 실력, 언어 실력이 좋아집니다. 여기서 말하는 국어 실력은 시, 수필, 어떤 문학에서 얘기하는 감성적 언어력 그런 게 아니고요. 논설문, 설명문, 이런 팩트 위주의 육하원칙, 논리적 언어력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집에서 책을 아무리 많이 읽어도 어떤 문학적 언어력, 어떤 문학적 감수성만 발달되고 논리적 언어력은 별로 개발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집에서 책을 읽을 때 다양하게 읽도록 권하는 게 좋고요. 안 읽으려고 하면 어머님께서 집 옆에서 앉혀놓고 그냥 옆에서 끼고 그냥 같이 쭉쭉 읽어주시고요. 남는 시간에 정말 책 읽기 싫어하면, 제가 예전에 국어 원장님한테 여쭤봤어요. 책 읽기 싫어하는 애들 어떻게 하냐고. 도저히 책 읽기 싫어하면 만화책이라도 읽으라고. 만화책이라도 읽어서 그 글자, 한글, 그 기호에 대해서 친숙하게 하는 게 만화책을 아예 안 읽고 책을 아예 안 읽는 것보단 낫다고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드리겠습니다. 모국어, 국어가 탄탄해야 수학 학습도 이루어지고요. 사회, 과학, 나머지 과목도 이루어지고 영어도 잘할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든 학습의 출발은 모국어, 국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머님들, 국어 너무 얕보지 말고 소홀히 하지 말고 국어에 조금만 더 투자하시기를 권합니다. 감사합니다.